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G80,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포츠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 차량 옵션까지도 굉장히 좋고요. 제네시스만의 이 브랜드의 가치와 그리고 V6 터보 엔진 들어가다 보니까 강력한 출력 같은 부분들까지도 다 느낄 수 있는 이 차량 2천만 원 중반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혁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80 이 스포츠 모델로 준비했는데요. 이 스포츠 모델이랑 아닌 거랑 제가 위에 이렇게 사진 보여드리면 아닌 차량들은 살짝 좀 아빠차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든다면 지금 이 차량은 확실히 좀 젊은 분들께서 타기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젊은 분들이 아니시더라도 좀 이렇게 스포티한 차량을 좋아하시는 분, 강력한 출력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이런 차량이 알맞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외관부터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요, 원래 원색은 이렇게 갈색 색깔인데 이렇게 따로 wrapping을 해놓은 차량이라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고성능 세단을 가성비로 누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는 G80 스포츠는 일반 G80과 차별화된 메쉬 타입 대형 크리스탈 그릴과 블랙 하우징 LED 램프, 그리고 에어덕트가 적용되어 있어서 보다 공격적이고 날렵한 인상을 이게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어디가 또 다 옵션이 또 좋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제네시스라고 이렇게 보이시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얘들은 이렇게 깜빡이 켜면 바로 보여요. 이렇게 깜빡이 켜면 이렇게 딱 turn signal 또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런 얘들이 옵션이 좋은 거, 이 라이트 자체도 비싼 거예요. 비싼 라이트가 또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대로 제가 본넷이랑 범퍼 쪽 한번 보여드리면 뭐 생활의 흔적은 조금 조금씩은 있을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뭐 돌빵 같은 부분들은 조금씩은 있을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한 컨디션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측면 부분으로 넘어오시겠습니다. 스포츠 전용 19인치 dark spotting 휠과 그리고 확실히 이 휠 하나만으로도 몸이 굉장히 좀 좋아 보이면서 이 제네시스 레터링 들어가 있는 블랙 브레이크 패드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요. 지금 이 차량은 스포티하면서도 중후한 고급 대형 세단의 감성을 그대로 느껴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뒤에 쪽 휠 한번 보여드리고요. 후면 부분은요, 스포츠 전용 리어 범퍼와 블랙 테일 램프, 듀얼 머플러는 일반 G80과 확실히 다른 캐릭터를 보여주면서 무게감 있는 후면 디자인을 완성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turn signal까지도 뒤에 딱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대로 제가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도 확실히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G80답게 대형 세단급 트렁크 공간을 제공하면서 깊이도 깊고 넓이도 넉넉해서 골프백 2개, 3개 정도는 거뜬히 수납 가능한 차량입니다. 위에 버튼 누르면 닫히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지금 이 차량은요, 3.3L V6 터보 엔진 들어가 있어서 최고 출력이 370마력, 8단 자동 변속기와 후륜 구동이 맞물려 묵직하고 파워풀한 주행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로백은 약 5.0초 중반, 복합연비는 8 정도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고급유 기준 세팅이라 퍼포먼스 대비 연비 효율은 납득 가능한 수준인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요, 고속 안정감과 코너링 제어력 모두 수준급으로 실제 오너들은 벤츠 E클래스보다 단단하다라는 평가도 있는 차량입니다. 자, G80 스포츠 트림은 일단 내외장 모두 고급화가 극대화한 구성인데요. 그리고 이렇게 ambient light까지 따로 이렇게 해놓으신 차량이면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9.2인치 내비게이션, 그리고 이제 이게 또 17개의 스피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부터 제가 한번 설명드리면요. 핸들도 이렇게 좀 날렵하게 들어가 있죠. 날렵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왼쪽에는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앞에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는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 여기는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실키로스랑 auto high beam assist 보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 앞에 보시면 HUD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핸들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후측방 경보, 구동력 제어, 여기는 뒷좌석 커튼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메모리 시트, 그리고 이렇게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이 차량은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기기 연결할 수 있게 이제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기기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차량이면서 블루링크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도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또 설정 같은 곳 들어가셔서요, 뭐 사운드 같은 부분도 들어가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더 VIP 사운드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surround view에서 후방 이렇게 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는 거 영상으로 보여드리고요. 그 바로 밑으로 넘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 밑에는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여기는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 그리고 여기도 이제 다 카본으로 또 이렇게 씌워 놓은 겁니다. 카본으로 다 씌워 놓고 이렇게 차키도 보유하고 있고요. 보시면 오토 홀드랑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1열도 열선 통풍 시트랑 열선 핸들, surround view, 블루링크, 미디어 조작할 수 있는 DIS 들어가 있고요. 버튼들이 정말 꽉 차 있죠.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 앞쪽에도 이렇게 책자랑 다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도 이제 뭐 선글라스 보관함 이런 부분도 들어가 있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은 G80 2열로 넘어왔는데 확실히 G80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앉아 있었을 때도 착좌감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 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 중요한 점, 이렇게 투톤 시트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실내 공간이 한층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문 쪽까지도 이렇게 카본 느낌으로 쫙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 굉장히 이쁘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요, 여기도 이제 DIS랑 여기도 이제 walk-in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 여기도 이제 공조기 시스템, 여기도 이제 walk-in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앞에 컵 홀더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 walk-in 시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여기도 카시트 가능하시게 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도 햇빛 가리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이 G80 차량은요, 기본 G80과는 확실히 다르게 퍼포먼스와 디자인, 그리고 또 이런 뭐 출력, 옵션까지도 다 챙겨갈 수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정말 만족스럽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wrapping까지 해놓으면서 뒤에 이렇게 배기 시스템까지 해놓을 정도면 차량은 막탄 차량은 절대 아니죠. ambient light도 이렇게 쫙 해놓으실 정도면은 진짜 아끼면서 거의 뭐 이런 애들은 뭐 제네시스 동호회 이름까지 붙여가면서 살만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보러 갈 카트가로 2,740만 원에 모셔드리려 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여기는 저희 대표가 띄워놓을 테니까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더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